안녕하십니까. 농식품 크라우드 펀딩의 이해에 대해 강의를 맡은 아이플러스 센터 김지혜 과장입니다. 후원형 크라우드 펀딩은 홍보 마케팅의 목적을 둔 경우가 많고, 증권형 크라우드 펀딩은 자금 조달의 목적을 두고 진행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 만큼 증권형 펀딩을 진행하기 전에는 투자 유치에 관련된 공부를 많이 하셔야 합니다. 오늘은 지난 챕터에 이어 증권형 크라우드 펀딩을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증권형 크라우드 펀딩을 진행하고자 할 때에는 증권 종류를 어떤 것으로 할지 고르셔야 하는데요. 그럼 여러 가지 증권 종류에 대해 알아볼까요? 주식형 먼저 보면 의결권, 우선 배당, 상환권, 전환권 등 투자자들이 각자 갖는 권리에 따라서 이름이 다르다고 보시면 됩니다. 보통주는 의결권만을 가진 보통의 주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주식회사로 창업하신 대표님들이 갖고 계신 바로 그 일반적으로 발행하는 주식입니다. 일반적으로 투자자들이 주식형에 투자한 돈을 회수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배당을 받거나 주식을 매각하는 방법입니다. 그러나 비상장주의 경우 거래가 쉽지 않죠. 그래서 주주, 즉 투자자들을 위한 여러 가지 옵션을 준 종류 주식을 발행합니다. 표에 보이시는 것처럼 추가적인 권리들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세모 표시는 선택에 따라 가질 수도 있고 가질 수도 없는 옵션들입니다. 그 중에 상환주와 전환상환 우선주의 경우는 채권처럼 상환을 받을 수 있는데요. 그 범위는 배당이 가능한 이익잉여금이 남아있을 때에만입니다. 그때만 상환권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채권형의 경우에는 만기가 있고 상환을 받으실 수 있는 사채입니다. 왼쪽은 회사 상황을, 오른쪽은 투자자들의 상황을 정리해둔 표입니다. 일반적으로 회사채의 경우 투자자가 회수할 수 있는 방법이 이자, 매각, 상환 등이 있습니다. 그 외 전환사채의 경우 주식으로 전환을 할 수 있는데요. 그렇게 되면 사채는 소멸되고 주권을 지급받게 됩니다. 그리고 회사 입장에서는 추가 자금 유입되는 부분이 없이 그냥 주식으로 전환을 해주는 부분입니다. 신주 인수권 부사채의 경우 말 그대로 신규 주식, 신주를 인수하는 것으로 투자자가 추가로 돈을 투자하기 때문에 회사 입장에서 추가 자금 유입이 생기는 이점이 있고요. 교환사채는 이전에 발행해둔 주식과 교환할 수 있는 권리가 부여된 채권입니다. 전환사채와 비슷하지만 신주를 발행하는 데 시간이 소요되는 반면 교환사채는 주식으로 바꾸는 데 시간이 걸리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마지막 이익 참가 부사채는 사전에 약속된 이익 증가에 따라 추가적으로 배당을 받을 수가 있고요. 이 모든 채권은 만기 시에 원금을 상환해야 하며 미상환 시 디폴트가 발생했다고 합니다. 기업이 채무를 상환하지 못한 상태로 이때는 사전에 약속된 담보를 통한 상환 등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펀딩에서 많이 보이는 유형들로 정리해서 알아볼까요? 지분 출자형인 주식형은 크게 보통주, 우선주, 상환전환 우선주를 주로 하시는데, 보통주는 일반적인 주식을 얘기하며 우선주는 배당이나 유상증자 등에 대한 우선 권리를 갖는 주식이고, 상환전환 우선주는 글자 그대로 만기일자에 상환을 받거나 보통주로 전환할 수 있는 권리가 있는 우선주를 이야기합니다. 기업의 성장성이 기대될수록 보통주로 많이 진행하고 초기 기업들이 성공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서 상환전환 우선주를 많이들 선택하고 있습니다. 또한 채권형의 경우 줄여서 CB라고 많이들 부르는 전환사채와 BW라고 부르는 신주인수권 부사채를 주로 진행합니다. 전환사채인 CB는 채권을 주식으로 바꿀 수 있는 것이고, BW는 채무 권리를 가진 상태에서 신주인수권을 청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외에 특정 기간 동안 진행되는 프로젝트성 펀딩도 진행이 되는데, 보통 영화나 축제 등 일회성으로 끝나는 문화 콘텐츠에 많이 쓰이는 방법입니다. 그럼 농식품 기업들의 펀딩 사례들을 보며 어떻게 진행했었는지 사례들을 보고 마치겠습니다. 첫 번째는 제주맥주라는 곳입니다. 다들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 펀딩은 2017년에 진행된 펀딩으로 그 당시에는 제주맥주가 그렇게 유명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펀딩 성공을 계기로 투자를 한 소액 주주들이 스피커 역할을 해서 제주맥주를 홍보하였고 바이럴을 통해 꽤나 유명해진 맥주입니다. 펀딩에도 500명 가까이 되는 인원이 참여하여 약 7억 5천만 원 정도의 자금을 조달하였습니다. 이렇듯 단순 자금 조달뿐만 아니라 제품이나 회사를 홍보하는 역할을 함께 지닌 것이 다른 투자 유치 방법과 차이가 있는 크라우드 펀딩만의 특징으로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상환전환주로 펀딩을 진행한 삼정한우의 사례입니다. 이곳은 설로인 주식회사의 자회사로 한우구이 전문점 삼정한우와 탕 브랜드 삼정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시국에도 매출을 상승시켰고 이러한 펀딩을 통해 브랜드를 확장해 나가 추후 코넥스 상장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크라우드 펀딩 이후에 후속을 생각하는 기업분들도 많으신데요. 보통 엔젤 매칭 펀드와 코넥스 직상장을 위해 많이 활용하십니다. 엔젤 매칭 펀드나 코넥스 직상장에 대한 내용은 추후 현장 코칭을 신청하시면 자세히 설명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떡집을 카페처럼 만들어 직영점을 차리는 자금을 모집하기 위해 펀딩을 한 떡가게 종춘입니다. 1년 만기에 일반회사채 채권으로 진행하셨고 약 한 달간 진행하여 1억 5천만 원, 총 208명의 투자자를 모았습니다. 제가 현장에서 대표님들을 만나보면 B2B만 하시다가 B2C로의 확장을 위해 오프라인 매장을 만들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자기 자본으로 쉽지 않을 때 초기 홍보도 함께하고 자금도 모으는 방법으로 쓰실 수 있습니다. 특히 종춘의 경우 이미 시청점에서 단기간 수익을 내본 경험이 있어 채권형으로 진행을 하신 건데요. 채권의 경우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상환의 의무를 지고 있기 때문에 자금 상황을 꼭 고려해서 진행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바스버거인데요. 벌써 앵콜만 8번 하는 단골입니다. 2016년 처음 펀딩을 성공하고 매장을 오픈할 때 이익 참가 부사채로 이익 발생 시 추가 이자를 주는 형태로 펀딩을 진행하고 있는데 벌써 6차례 상환을 완료한 사례가 있습니다. 작년에도 진행하여 약 2억 8천만 원에 달하는 자금을 모은 바 있습니다. 이외에도 크라우드 펀딩 플랫폼에 가면 다양한 사례를 보실 수 있습니다. 키워드 검색 등을 통해 우리와 비슷한 아이템을 찾아보시고 참고한다면 펀딩 준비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은 농금원 홈페이지 크라우드 펀딩 지원사업 메뉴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원사업의 현장 코칭을 신청해 주시면 전문가가 직접 방문하여 1대1 코칭을 진행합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